종우 말 많이 하라고 바로 콜 해줘라.
어? 좀 이따.
말 많이 하네.
키커가, 아, 나. 아니, 정말 대구가 패스 진짜 개많더라, 진짜. 그게 진짜 무시야.
사이드에서 일단
그니까. 우리도 그래야 되는데, 아.
빨리 바꾸긴 했네.
왼쪽에서 돌아와서 30초 붙어.
괜찮아, 맞다.
아, 여기, 수박.
아, 근데 여기 없다.
나 혼자 놀러 와. 너, 무슨 슈팅 나오나?
아, 나 춤을
무슨 슈팅 나오나? 너 핑크랑 안 나오는
아, 여기 이상하네.
일단 알아서 보려고 있네. 근데 안 나오지? 그래서.
어, 니 요거 나온다.
아, 오케이. 동아 콜 좋다! 나이스!
아, 나이스! 아, 좀 가려지네, 저기.
어디가! 아!
콜 제대로 해줘야지.
어, 나이스. 저 헷갈리네.
저쪽 수비가 있잖아.
어, 저 수비수 하시는 분.
저거
아, 그 저래 올려줘야지. 아, 어, 저래.
나이스, 잘 올렸는데.
어,
앞에서 해야 될 것 같은데, 이거? 굳이 내릴 필요 있나?
내가 이거 치지?
어, 안 나온다.
더. 아, 뭐야, 이성이었구나. 아, 놀래라.
이걸로 전화 더 돌릴게, 거리.
어.
어, 잘 넘어졌다. 동이 괜찮나, 근데? 교체 준비 바로 해야 되는 거야, 이제?
아, 한 니가 해야 돼.
아, 내 들어가야 된다, 바로.
그냥.
그럼 종호 니 카메라 바로 잡아야 된다, 알지?
코너.
자, 다행이다, 다행이다.
여기서 안 보이잖아.
안 보여, 여기 컨테이너 때문에 가려가지고.
2쿼터 못한데. 내가 빌려.
아, 왜 빌려오면 되지, 왜.
나 너무 못했네.
어떻게 됐어?
그 우리 거야.
어.
카메라맨이 안 보고. <laughs>
야, 여기 종호 여기 되나? 좀 던져도. <laughs>
아, 저 개그만 생각하면 되겠다.
예?
그러고 있는 거야, 여기 있잖아.
전방 압박 해야지.
아, 그
누구야?
제이.
아.
나이스.
헷갈린다.
도영 뒤에 돈다, 도영 뒤에.
야, 종호, 여기 와봐. 아니, 카메라 봐봐. 왜? 이거 두 배로 했는데 두 배가 낫겠지?
우리야, 아, 나 여기서 두 개 안 찍었었는데.
어.
나 그냥 했었어.
아이고. 어라디.
그러니까. 저 싼데?
승우 괜찮나, 자.
동생 내려가야 되는 거야,
<laughs> 부심 보고 내려가라 해주는 관중 보고.
어, 나이스.
아, 동희 나이스. 어, 동희 오버래핑 뭐야? Good.
그러게.
좋은데? 2대1 싸움 만들어. 아.
거기 계속 가! 거기 계속 가!
반대 열어주자.
반대! 그렇지! 아. 나이스.
빼자. 오버래핑 하지.
나이스.
됐다.
됐다, 됐다.
아, 터치가 길었다.
아, 됐다, 됐다.
아, 까비, 나이스, 나이스!
저번 경기 에드가 좀 터졌을 알지, 알지?
어, 맞아. 어, 맞아, 맞아. 근데 마무리는 아니지.
아, 맞아.
야, 근데 앞쪽에 이 수를 좀 많이 뒀으니까 괜찮네.
아, 우리, 아, 맞아.
좀 잘 먹히는 것 같기도 하고.
우리 원볼란치 아니야?
아, 원볼란치인데, 우리가.
아, 거의 4-1-4-1이네.
아, 동혁이 자리 좋다. 자리 좋다, 자리 좋다. 아, 나이스.
아, 동현이 자리 좋다.
동혁 하자!
좋다.
됐다!
됐다, 뚫었다, 됐다.
차! 마무리해! 아, 나이스 게!
좋았다, 저러서 좋았다, 진짜 좋았다.
진짜 좋았다. 잘 들어갔어, 잘 들어갔어.
잘했다. 잘 맞췄다.
저 고재현도 유효시키 못 만든다, 종호. 안 보인다, 종호. 빨리 말해도 어떻게 되는지.
왼발?
아, 나이스!
까비. 아, 이동현 나이스, 동현이 나이스.
천천히 잡아. 오, 연기 뭐야? 안 잡는 거 맞지? 고수다, 저거. 어? 무슨 일이야, 성우. 와. 위험했어? 어떻게 된 건지 못 봤어, 근데. 카메라는 봤어, 근데. 아, 동혁이 good! Good, good. 동혁 움직임 좋은데?
그러게. 잘하고.
어, 한종무보다 잘하노.
어?
한종무보다 잘하노. 막 이래. <laughs> 야, 종훈이 그거 같다. 은둔형 고수.
있다.
축신. 아, 동혁 위치 좋아. 저게 좋아. 아이고, 까비.
어이구.
아이고.
야, 반판이다, 반판.
고수다. <laughs> 아니, 뼈 삭는다, 진짜, 난.
아, 나이스. 동이. 천천히 해야 된다, 이거. 급하다. 종호, 말콜 이제 나와야 될 것 같은데.
어?
말 없다, 말 없다.
어떻게 할지.
바꿔가, 그치.
이때 돈을 벌려야지.
벌려도 돼. 아, 까비.
까비. 준성, 뭐, 좋았다.
반팔 저분이, 아, 저 12번 저분 말씀. 대단한데? 아이고, 천천히 잡고 가야 되는데. 아, 40번 철이지.
제이.
제이구나.
철이 주심이다.
아, <laughs> 맞네. 죄송합니다. 아이고, 줘도 됐겠는데. 막았다. 아, 승우 good. 카메라만, 이걸 안 보고 있으니까. 이게 왜, 이게 카메라를 안 보고 있으니까 안 되네. 야, 우리 10명 다 들어갔는데, 저기? 10명 다 들어갔어. 수비 진짜 많다, 저기 안에.
마무리하고, 무조건 마무리하고.
근데 지금 약간 그거다. 그냥 혼란스러운 상황. 안 맞아서 잘 안 맞았어.
말 안 맞아서 지금. 많이 이 쿼터는 사실 패스 좀 많이 해보는 것도 되게 좋을 것 같은데.
저는 비면 바로 달라고 일단 소리 치잖아.
옵사야?
비면. 너 이때부터 지금부터 돌아가. 어.
됐다, 좋다. 아이고, 꼬였다. 근데 공은 우리가 소유를 좀 많이 하면서 그 오늘 얘기했던 거 있잖아. 세징야나 라모스처럼
아, 그러니까. 그 전무님이 말했잖아.
계속
쓸데없는 패스 존나 많이 하라고.
쓸데없는 패스 많이 해서 많이 했으면 좋겠네.
그러면 쓸데가 안 쓸데 있으신데.
막
조용히 해봐라.
아이고,
그러니까 동혁이도 자리가 나면 무조건 자기가 여기 있다 이런 걸 좀 말해주기 위해서 콜 좀 많이 해.
응, 응, 많이 해야지. 안 된다.
응?
아니.
와, 개코스다.
<laughs> 손실이다.
장갑, <laughs>
꼈는데도 실이다. 뚫고 들어오는데, 종호.
아, 장갑 들고 내릴 거다.
종호, 니 빨리 옆에서 이거 하고 있어라.
뭐. 아, 동혁이 나이스!
아, 근데 저런 패스 별로 안 좋아, 나는. 이게 동혁이가 힘들어져, 많이.
아, 근데 뭐, 전지 패스 한 번 나올 수 있지 않을까?
아, 근데 할 수 있지. 내가 그냥 동혁이 입장에서 많이 힘들었을 것 같아.
아,
많이 해야 돼. 어떤 시도도 많이 하는 게 좋다.
맞춰가면 되니까.
응.
빨리 잘 맞으면 좋겠다.
아, 나이스. 없어다.
뭐 비었는데?
나이스.
아이고!
에!
아,
아이고. 교체 들어가야 되는 거 아니야?
아, 비었는데.
잠시만, 이거 혼전 상황.
아, 그렇지.
아, 인대도 없는 데가 마음 왜 이렇게 비수 꽂히네.
맞는 말이야, 근데.
아니, 얘 맥이네. 근데 이거 반칙 맞지?
맞다, 맞다, 맞다.
공 빠지고 들어가가지고. 괜찮아? 안 춥니? 친구들? 안 춥니? 추운데 이렇게 경기를 보러 오는 열정. 종훈 오늘 경기만 두 번 보고 오늘.
어, 개피곤하다.
니 오늘 저기 이미지 트레이닝 확실히 되네. 없다. 줄 데가 없다. 미들이 없다. 가자.
벌써 끝났나?
18분이면은 19분쯤 뛰었네.
5분 남았다.
아, 추.
너 괜찮아. 천천히 가, 천천히 가, 천천히 가. 보면서, 뒤에 보면서.
안 먹어도 되지 않나?
예, 동현, 동현 good.
사실 정리하고.
동현 이제 내려서, 동현, 동현, 동현.
확실히 정리당해서 애들이 다 추구하는 그게 다 달라가지고 누구는 확실히 누구 저는 모르겠어.
조용히 해야 돼. 아, 승현이가 한 명 일단 말하는 대로만 해야 돼.
내가 내 친구는 아니고 너무 의견 되게 많아.
이거 내리면 되니까. 그냥 이렇게 하고
좀 맞으라고.
주워가, 동혁아. Good.
나이스.
아, 나이스.
나이스.
마이 외쳐야 돼.
와.
우와, 뭐야. 아, 승우 수비 뭐야. 승우 듣고 있니? 너 잘한다.
야, 철백인데 아직? 아직 철백인데.
어, 내 여기로 승우한테 칭찬의 인사말 여기 찍어놨다, 내가. 승우 잘했다. 멋있었어. 아, 나이스, 동혁이.
반대 동이, 반대 동이.
아, 까비.
잘 보고 잘 봤다.
어, 뭘 보려고 했던지는 알겠다. 아, 나이스.
되나, 되나, 되나?
아이고.
또.
자책될 뻔했다.
그러니까. 알레, 알레, 알레.
동혁이 위치 좋네.
어?
위치 잘 잡는다, 동혁이가.
응?
저까지 들어가줘야지.
됐다. Cutback. 아.
아, 안 닿았나? 한 발이 모자랐나?
아, 한 발.
아, 아깝다, 씨.
까비, 까비. 위치 너무 좋아가지고 줄 데가 없는데. 까비.
근데 진영도 뒷 같은데 약간. 우리 보는 거 아니야? 어. 끝났지. 아, 저거 돌려도 줬었는데. 아, 저봐. 반대!
이거 안 해, 반대, 반대, 그냥 반대.
돌려, 그렇지, 그렇지!
나이스. 리턴 좋다.
어, 좋았다. 턱!
됐다.
준서 오른발 되나?
오른발 해야 된다, 근데. 안 돼도.
오, 됐다. <laughs> 일단 됐다.
어? 나이스. 아, 나이스, 나이스. 아, 좋았다, 좋았다. 과정까지 좋았다, 과정까지.
어, 좋았어, 좋았어. 진짜 좋았다.
어. 아, 바로 온다.